성경은 이렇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와 부활만 말합니다. 다른 이야기는 단 한 절도, 한 단어도, 히브리어 문자에 알레, 베트, 김멜, 달레가 있는데 요드라는 게 있어요. 그게 점이에요, 점. 마침표, 아니 쉼표. 그게 요드거든요. 그게 일 점 일 획이에요. 그 점도 그 예수를 말한다니까요. 물론 그걸 다 그 아무튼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 하나도 예수를 말하고, 단어 하나도 예수를 말하고, 문장도 예수를 말하고, 그 다음에 문맥도 예수를 말하고, 성경 한 책도 예수를 말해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다 뭘 얘기해요? 예수를 얘기해요. 저를 보세요, 여러분. 되게 중요해요. 성경이, 내가 성경 공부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기독교 역사, 이, 이 초대교회부터 기독교에 영향을 줬던 큰 세 부류가 있죠. 정치적으로는 로마, 종교, 어, 종교적으로는 유대교, 철학적으로는 뭐예요? 헬레니즘, 그리스 헬라 철학이에요. 그리스 헬라 철학은 이원론이거든요. 이원론이 교회에 들어와서 성경을 해석하는 신학이 형성된 거예요. 초대교회는 신학이 없었어요. 아, 지하 카타콤에서 오늘 내일 죽는 판에 무슨 신학적인 논쟁을 해요. 예수 믿고 그냥 죽는 게 끝나는 건데, 교회가 공인돼서 신학적인 연구를 하는데 그 신학으로 받아들인 게 헬라의 이원론이에요. 다는 아니지만 이원론적인 철학 속에서 그 초대교회 그 속사도 교부들이 다 헬라의 수사학자, 철학자, 법학자, 변호사, 교사들 다 엘리트들이었거든요. 그 사람들이 성경을 해석하는데 이원론적으로 해석하는 틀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발전한 신학이 뭐예요? 조직신학이에요. 조직신학, 저도 조직신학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약점이 뭐냐면 성경을 어떻게 해요? 나누어요. 신론, 인간론, 구원론 한번 좀 읽어보세요. <laughs> 교회론, 총발론 읽어도 보지도 않고 해, 비판하면 돼요. 이 나누어서 성경을 그 틀로만 해석해요. 물론 그게 필요해요. 필요한데, 아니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때 조직신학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구원론, 신론 그게 뭐가 있었어요? 없었다니까요. 나중에 한참 지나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런 것도 필요한데 진짜 내용을 알려면 이것 말고 다른 틀이 필요해요. 성경이 뭐냐면요, 창세기 한 권 있고 계시록 한 권 있고 이게 나누어진 게 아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베레시트 여섯 마디의 말씀이 있죠. 이게 하나를 얘기해요. 이게 뭐예요? 복음의 씨. 그러면 씨가 커지면 좀 커지죠. 일 장 일 절, 일 절에서 이 장 삼 절, 그 다음에 삼 장, 그 다음에 사 장, 그 다음에 출애굽기. 이게 확장되는 거예요. 성경을 그렇게 하나로 봐야 돼요. 이게 진짜 제가요, 신학하면서 해서 해결 안 되고 답답했던 것들이 성경을 이렇게 구속신학이라고도 하고 성경신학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보니까 해결 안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네, 성경에 난제가 하나도 없어요. 무슨, 무슨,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그 신학적으로 그 뭐죠? 언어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의미는 분명해요. 그렇게 하나로 봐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요. 그러니까 성경은 예수만 얘기해요. 제가 진짜 화가 나는 것은 자신들이 기독교인들이라고 스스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성경을 도덕과 윤리와 성공의 법칙과 삶의 도전을 주는 인간들을 위한 책으로 읽고 해석하고 설교하며 그것에 감동받으며 살아가는 거예요. 제가 블로그를 하잖아요. 블로그가 좋은 게 뭐냐면 <laughs> 어, 또 지난 어제랑 오늘 또 천 명을 육박하고 블로그에 들어왔는데 <laughs> 아무튼 그 주일, 그러니까 월요일만 되면 제 이웃, 제가 다 종교 관련된 블로거니까 이웃 블로거들이 설교를 다 올려줘요. 한국에서 대표적인 교회 목사님 설교 다 올려줘요. 그래서 딱 보면은 아, 일, 이번 주에 어떤 교회에서 어떤 설교가 나는지 다 알아요. 진짜 세상 무서워요. 근데 제목을 다 들어보면 그거예요. 부부가 행복하게 사는 방법, 부부가 서로 존중하는 방법, 어, 남편, 아, 아내, 교회가, 어, 뭐냐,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주심처럼 아내를 사랑하는 방법, 자녀를 잘 기르는 방법, 어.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이야기로 다 만들어 놓고 그 세상의 현자들이나 강연자들이 말하는 쪽으로만 얘기해요. 저는 그분들의 인격을 뭐라고 안 했습니다. 저는 그분들의 성실함에서 문제를 제기 안 했어요. 뭘 얘기해요? 성경을 예수와 그리스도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만들어진 교회로 읽고 해석하지 못하고 이미 자신들은 교회가 됐대요. 이미 자신들은 구원을 받았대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더 성공적으로 떵떵거리며 다른 사람들한테 모범을 보이면서 잘 살 수 있을까? 다 자기 치장용으로 성경을 사용해요. 그게 기분 나쁘다. 그게 화나다고요.